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욥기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일 절 한 구절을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욥의 최후 변론의 내용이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어제 이십구 장은 자신의 찬란하고 행복했던 과거를 회상했다면 오늘 삼십 장은 그와 반대되는 현재 겪고 있는 고통스러운 상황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화려했던 영광을 뒤로하고 지금은 조롱과 멸시의 대상이 되었음을 토로하고 있는데요. 욥의 현재 상황은 그냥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처한 상황으로 인해서 이전 속해 있었던 공동체로부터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을 통해 욥을 조롱하는 자들의 대부분이 공동체에서 쫓겨나서 척박한 땅에서 비참하게 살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요, 일 절과 같이 욥의 양떼를 지키던 개들과 같은 처지였는데요. 삼 절과 사 절에서는 그들은 궁핍과 기근으로 마른 흙을 씹으면서 뿌리로 먹을거리를 삼는 자들이었고, 그래서 오 절 무리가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사람들 가운데서 쫓겨나서 육 절과 칠 절 골짜기와 바위굴에서 살면서 가시나무 아래에 모여 사는 자들이라고 묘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아마 욥의 과거 찬란했던 자신의 행동에 그런 말대로라면 과거의 욥으로부터 많은 은혜를 받은 자들이었을 것입니다. 또한 욥이 하나님의 복을 누릴 때에는 주변 사람들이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했다고 말하는 것으로 보아 이전에는 그런 욥에 대해 감히 이렇게 부정적인 태도를 취할 수 없었던 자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욥이 찬란했던 옛 시절은 사라져버리고 자기들과 같은 처지가 되자 욥을 동정하기는커녕 구 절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십 절 그들이 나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내 얼굴에 침을 뱉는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절을 읽을 때면 참 현실이 씁쓸하다라고 느껴지는데요. 욥의 처지가 완전히 밑바닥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도 그렇지만 욥에게 재앙이 임하자 이전에 욥의 도움을 받았던 자들이 그를 비웃고 조롱하기 때문입니다.
몇몇 동화에서는요, 이런 얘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착한 부자가 어려움을 겪어 가난해지면 그 도움을 받았던 가난한 사람들이 그 부자를 도우는 이야기들을 간혹가다 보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것은 동화일 뿐 실제로는 추락한 사람을 비웃는 게 우리네 현실이라는 것입니다. 동경의 대상이 추락하니 연민이 아닌 통쾌함을 느끼는 것. 이게 우리 인간이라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 욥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이는 하나님이 내 활 시위를 늘어지게 하셨다. 활의 줄이 늘어나면 활의 기능을 상실하게 되듯 욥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무력하게 했다는 뜻입니다. 여기서요, 우리는 두 가지 현실적인 부분과 영적인 부분을 체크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나는 추락한 사람들을 향해서 연민을 느끼고 있는가, 아니면 속으로 통쾌하게 생각하고 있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내 활 시위를 하나님이 늘리셨다면 그것을 다시 돌릴 분은 하나님이라고 굳게 믿고 있는가입니다. 왜냐하면 욥기는 그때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나는 추락한 사람들을 향해서 연민을 느끼고 있는지, 아니면 속으로 통쾌하고 생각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내가 끝까지 신뢰하고 있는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사실 인간들의 마음에는 다른 이들의 재앙을 기뻐하는 악한 심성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뻐한다고 해서 다른 게 아닙니다. 불 구경하듯 쳐다본다거나 내가 아니라 다행이라고 여기거나 그렇게 무관심하게 지나치는 것들이 다 기뻐하는 것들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는 자들과 함께 울어지기를 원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그런 자비와 긍휼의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마음을 갖기를 하나님께 꼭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현재 문제의 상황에 맞닥뜨릴 때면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기 바쁘지 모든 것을 인도하시는 그분이 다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바라보지 못할 때가 참 많습니다. 연약한 인간의 입장에서는 이런 모습들이 어찌 보면 자연스럽지만 이것을 이겨내는 것이 여러분 신앙입니다. 우리의 신앙은요, 혹독한 광야 속에서 처절하게 주를 믿는 내 마음을 붙드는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참 매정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따뜻해야 합니다. 어떤 한 사람의 추락이 그런 구경거리로 삼기 이전에 그것이 내 일이 될 수도 있음에 대한 긍휼의 마음을 갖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이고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인생의 내 활 시위가 늘어지는 그때에도 늘리신 분이 다시 당기실 것을 신뢰하는 그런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찬란했던 과거와 달리 비천한 현재를 나열하는 욥의 고백을 보면서 우리를 바라봅니다. 욥에게 조롱하는 그 비루한 자들의 비천한 행동들을 지금 우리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부디 우리에게 따뜻한 마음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한 내 인생의 활 시위가 늘어나면 그것을 또 어, 당겨주실 그 하나님을 믿으며 지금의 현실 속에서 처절하지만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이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청년의 인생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현재 고통에 처한 욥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타인의 고통을 기뻐합니다. 불구경하듯 하며 무관심하게 내 일이 아니라고 다행이다 여길 때가 많지만 우리는 그런 자들을 향해서 자비와 긍휼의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또한 급작스런 인생의 변화 속에서 하나님의 주권을 믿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 활 시위를 늘렸다면 당겨주시는 것도 하나님임을 굳게 믿고 고통의 현실 속에서 처절하게 나의 마음을 붙들고 주를 믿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